안녕하세요, 여러분들 AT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것은 바로 생방송 찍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구독자 20명 되려면 찍으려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공세님이라고 유명한 건가, 어쨌든 간에 20명이 유명한 거 있죠? 어쨌든 간에 그런 사람을 제가 알고 있는데 생방송 찍는 게 좀 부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혹시 몰라 스토어에 생방송 찍어봤는데 바로 공세님이 찍고 있는 이 스트리 게이머의 라이브 스트리밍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게 나오고요. 아, 왜 울어 갑자기? 왜 자꾸 이게 표정이 이상? 비켜. 비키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아, 이렇게 아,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가가지고 들어가면 오치 아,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댓글을 남길 수가 있네요. 와, 나와. 아, 제 폰은 뭐야? 이거 뭐야? 남영상 보는 건가? 남영상을 보는 나는 뭐지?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뭘 할 수 있나? 아, 댓글을 이렇게 남길 수도 있고요. 이건 뭐죠? 이상한 게 있네.
공짜로 하는 거야, 공짜로.
어, 비켜. 어, 이래.
야,
어? 어? 구독 취소. 구독 취소. 네, 여러분들 구독하지 마세요. 안 돼! 구독을 취소할 수가 없어! 이 자식. 이런 페이크다. 아, 안 돼! 이건 뭐죠? 후원하는 건가요? 후원하는 게 없어. 후원하는 영상 찍었던 거야? 아, 아, 아,
그럼
할 수 있다고? 야, 이거 실화냐? 실화냐? 야, 이 자식아. 나 사기당했어. 아. 아! 좀 에바잖아. 비노주, 비노, 마고, 하이 비노, 비노주, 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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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노라고 치고 하면 나올까? 이런 이 자식들, 넌 정체가 너네는 뭐냐?
민우 TV라고 쳐야지 나오나? 아, 민우 TV 앙, 앙 TV 앙, 앙 제발 앙, 앙 띠. 됐다. 이제 이렇게 해서 나오나요? 나오나요? 응, 아니야. 왜? 에잉, 유명하신 분들이 안 나오네. 게임. 안비노 이 자식들이. 이럴 수가. 아, 이거 진짜 이거. 아이, 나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진짜. 유명하신 분을 진짜 이거. 모르냐 이거 쓰나. 나는 이게 없구나. 아, 저는 이거 쓰거든요. 이거. 비누님은 이런 걸 쓰기 때문에 저는 비누님한테 절대 회원가입이랑 그런 것도 못하고요. 이거는 후원도 못해. 후원도 못해, 이딴 거. 후원하는 법 알겠죠? 그래도. 사탕 이거 뭐야? 사탕 먹게 해줘. 사탕 가져왔으면서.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비켜. 왕. 어쨌든 간에 저도 이걸로 나중에 영상을 찍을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생방 찍으시고 싶은 분들은 이걸로 생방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맞다, 맞다. 생방 이거 어떻게 찍냐고 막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거 실시간 스트리밍 있거든요. 이거를 딱 누르시면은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